뭘 봐, X나. 씨발 뒤질래? 야, 내가 내 쳐다볼 때마다 씨발 1,000원씩 내놓으라 했지. 이 새끼가 자꾸 내 쳐다보네. 이렇게 생긴 관상이 좀 맛있는 게 진짜 욕도 개 많이 하고 담배도 개 많이 피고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개 싸가지 없게 하는데 잘 운다는 점. 그 우는 걸 내가 몰래 봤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 화장 일부러 조금 아이라인도 길게 빼고 일진처럼 와달라 해서 왔는데 별로 안 일진 같은 듯.
우하고 말고 이발어마 담배 사와줘서 고마워 해주세요.
빨려나. 담배 사줘서 고마워.
욕하면서 담배 심부름 시켜줘.
아, 욕하면서 담배 심부름. 니 근데 개찐 따라서 담배 안 뚫리잖아. 버러지 새끼야. 살 수 있냐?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일진 같진 않고 예고 아이돌 준비생 그런 느낌. 장원영 막 이래. <laughs> 교복이 단정해서 그런가 봐. 일진? 일단 이 꼬리빗으로 앞머리 존나 계속 빗어주고. 진짜 일반고 일진 출신 같다고? 바로 좀 노는 애 같아졌다고? 이거 <clears throat> 진짜 좀 일진 같으려면 이거 풀어야 돼요. 풀고 요즘 뭐 입냐 애들 요 안에다가. 근본 나이키 입긴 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좀 살짝 이제 여기서 뭘 봐, 이 찐따 버러지야. 아, 씨발, 야, 저 새끼가 내 쳐다봄. 아, 씨발. 아, 진짜 패줘, 패줘. 민수야, 패줘. 저 새끼가 나 쳐다봤어. 아, 씨발. 찐따 냄새. <laughs> 맞아. 맨날 이렇게 이거 뒤에 잘라야 되긴 하거든요. 잘라서 여기를 잡고 그래서 이렇게 앞머리. 뭐 남자 일진들 이름 뭐 형진이 이런 거임. 형진아, 담배 피러 갈래? 아니? 아, 싫어. 안 해. 애체 있는 애들 거 뺏어 피러 가자. 아, 씨발, 니 담배 필라 했는데 니 담배 다 폈나? 친구야 라고 불러본 적 없어. 친구야, 친구야. 있잖아, 나 형진이랑 담배 필 건데 여기 화장실 앞에 잠깐만 서 있어주면 안 돼? 선생님 오면 기침 2번 해줘. 2번. 알겠지? 2번. 쌤한테 걸리면 네 책임. 고마워. 형진 가자. 진짜 개쌈마이 문방구 같은 데서 산 핑크 색깔 이상한 캐릭터, 족 같은 캐릭터, 나이에도 처 안 맞는 캐릭터 같은 거 있어야 돼. 어, 리라쿠마. 맞아 맞아. 옛날 그거 겨울에 돌돌 말고. 친구야, 니 담배도 펴? 대박. 뭔데 뭔데? 이렇게 탁 빼서. 야, 이 새끼 망갑인데? 말 담배? 야, 이거 수학한테 말한디? 와, 이 새끼 담배도 피네. 와. 형지 이거 반띵하자, 반띵. 이렇게 탁 뺏어. 야, 이거 원래 내가 안 뺏어갔으면 네 수학한테 걸리는 건데 내 덕분에 안 걸리는 거니까 이거 우리 할게. 고마워. 아, 초코 외모. 그래서 이렇게 하나 물고 돼도 안 하는 팔찌. 이것도 살짝 그 일종 포인트.
뭘 봐, 신아. 씨발 뒤질래? 야, 내가 내 쳐다볼 때마다 씨발 1,000원씩 내놓으라 했지. 이 새끼가 자꾸 내 쳐다보네.
죄송해요. 드릴게요.
<laughs> 장난인 거 아시죠, 여러분?
이유.
아, 미안해. 네가 자꾸 내 눈에 보이는 걸 어떻게 유유.
아, 형진아. 씨발, 이 새끼 하는 말 꼬라지 들었나? 들었나? 아니, 이 새끼 대가리 큰 거. 부들부들 꼭 성공해서 아내로 삼아주마. <laughs> 여러분, 다 이거 컨셉인 거 아시죠, 여러분?
찹쌀아, 너 한자 숙제 해왔어.
체육복이나 빌려와. 니 같은 새끼들 거 빌려면 뒤진다. 씨발 냄새 나면 니 옷 다 찢어 발겨버린다. 오늘 여러분 다 이거 컨셉입니다. 컨셉. 쌉쌀님 진짜 무섭습니다. 그만해 주십시오. 이제 조금 여기서는 아까처럼 너무 씨발년처럼 하면 안 돼요. 이년들이 진짜 개 쌍년들인데, 어? 체육복? 난 니한테 체육복 빌렸어? 민정이한테 찹쌀이가 체육복 빌려달라 했다고 가서 말해. 그러니까 저 같은 상은 뭐냐면 여자애들이고 남자애들이고 무서워해야 돼요. 이 학교 근방에서 소문난 개 도라이 같은 년. 잘 알았다. 넌 성공하면 학폭으로 꼭 나락 보낸다. 수고해. 아니 저 관상이 그렇다고요. 좀 귀여운 일진은 불가능해요. 최면 마렵네. 어허, 히토미 끄세요. 지대 무섭네? 이렇게 생긴 관상이 좀 맛있는 게 진짜 욕도 개 많이 하고 담배도 개 많이 피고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개 싸가지 없게 하는데 잘 운다는 점. 그 우는 걸 내가 몰래 봤다. 그게가 좀 꿀포긴 하다. 어허, 히토미 끄세요. 바로 가스라이팅 들어가지고 막. <clears throat> 그때 이제 좀 쉬운 애인가라는 망상 들어서 사귀고 싶다는 생각. <laughs> 사실 주변 사람한테 별로 신경도 안 써요. 왜냐면 학교에서 자기를 건드리는 사람이 없으니까 존나 무심해요. 모든 사람한테. 앞에서 1.5진들이 다른 여자애한테 야, 니 화장했네? 찹쌀아 찹쌀아. 야, 이거 신상인데 롬앤 신상인데 이거 틴트 이거 샀다. 한번 발라볼래? 아니 필요 없어. 아, 찹쌀이는 쿨 톤이라서 이런 거 진짜 잘 어울리는데 어쩔 수 없지. 내가 대신 한번 이거 하루만 빌리고 내일 줄게. 아, 그거 내 건 어제 산. 그러니까 가져간다는 게 아니라 내일 준다고. 잘 쓸게. 그냥 좆도 신경 안 써. 이 학교에서 무슨 일이 벌어져도 신경 안 써. 첫사랑 오늘 마치고 뭐 누구 오빠 보기로 했다며. 응. 어, 그러면 나도 가면 안 돼? 그래라? 대박. 그러면 나 누구 민지 거 패딩 뺏어 빌려, 뺐는데. 아, 나 뺏는다고 나 일진인가 봐. 대박. 아, 나 진짜 못된 애처럼 보였겠다. 맞지, 찹쌀아? <laughs> 아니? 아, 나 그럼 민지 거 위에 거 빌려 입고 올게. 아, 민지. 아, 진짜 고마워.
줘봐. 어? 어? 내가 민지 오늘 아니 줘보라고. 아, 응. 아, 찹쌀이랑 근데 알고 보니까 좀 잘 어울릴 것 같다.
옆에서 똥꼬 개 빨아줘.
찹쌀이 또 말라가지고 이런 것도 진짜 잘 어울릴 듯. <clears throat> 딱 그 정도 같고요. 그러니까 귀여운 포지션 탈락. 안 돼요. 그래서 머리에 저거 하트 달고 다녀 따돌림 안 당함? 선망의 대상이야, 일지는. 그냥 인생을 핫타치로 살면 살수록 저급한 말을 하면 할수록 그냥 거기는 선망 우상이 되는 거예요. 우리 다 그 나이대를 겪어봐서 알겠지만 똥, 오줌, 까르륵 이러는 나이라서 저급하면 저급함이 웃음이라고 생각하는 아이들이에요. 뭔지 알아요? 찹쌀아 햄버거 사오랬는데 미안, 배고파서 <laughs> 3개 다 먹었어. 그래라. 3개는 어이없어서 뭐라고 말도 못해. 아니 그리고 내가 세 개 사오라고 했을 리가 없는데 지 혼자 그냥 3개 내 돈으로 사 처먹은 것 같아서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와요. 아니 저는 한 개만 사오라 한 것 같은데. 일단 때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 아이들 군더더기 없이 아주 묵직해요. 엄청 무거워요. 간장도 사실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러분이 제가 편식 너무 한다고 할 것 같아서 간장을 한번 까보긴 할게요. 좋아하는 거 나 너네들 그냥 먹을게요. 야, 입안에 참치가 싹 닿으면서 넘어가는 순간 이 기름기가 내 입술을 코팅하면서 입안에 꽉 차는 그 고소한 맛. 뭘 딱지 찍지 않아도 너무 맛있어요. 기름기 계속 떼고 존나 맛있어요. 개고소하고. 와, 씨발 진짜 맛있다. 야, 진짜 맛있어. 근데 진짜 진짜 그냥 개맛있어요. 와, 아까워서 못 먹겠어요. 너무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아까 그 아이는 살짝 식감이 좀 탱글한 식감이었어. 가버렸다. 말 존나 맛있어요. 와, 진짜 맛있다. 참치에 그 고소한 기름이 싹 퍼지면서 한 입만 내가 다 먹었는데? 이거라도.
지금 키보드에 널브러졌잖아, 밥알이. 내가 가서 핥아 먹을게. 그래야지. 그러면 내가 이걸 치워? 배불러서 움직이고 싶지 않은데요. 나는 이 여운을 조금 더 느끼고 싶어, 얘들아. 책상 바로 치우면 10,000원? 지금? 주세요. 와, 깨끗한 거 봐. 따단. 아, 누워 자도 되겠다. 여기 깨끗해가지고. 아, 편하다. 고맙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배불러. 식곤증 개빡세게 오는데요? 당뇨인가? 아, 롤이나 한 판 가야겠까? 너무 잠 오는데? 롤 한 판 합시다. 나는 잠시만요. <laughs> 아, 미션 안 받은 거 까먹었어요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예뻐서 어쩔 수가 없네. 정말 죄송합니다. 아, 10,000원 따먹고 싶었는데. 방종 생각하지 말고 코멘트 남았다. 나 방종할 생각 없었는데? 또 방종 얘기 들으니까 또 방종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패조, 패조. 나 방종 생각 진짜 족도 없었는데. 뭐 또 갑자기 방종 얘기 들으니까 뭐 방송을 좀 오래 한 것 같기도 하고 오늘. 삽살개 집으로 <laughs> 자폭 드론 보냈다. 방종하고 다 같이 죽자. 지금 밖에 드론 소리 나서 무서워.
마루 끙끙 마루 쫑근 마루 덥석 정정정정정 짧은 다리 타다닥 마루 폴짝 마루 딱딱 마루 꼴딱
유튜브보다 얼굴이 작아요? 칭찬이네요. 감사합니다. 찹쌀님 오늘 보름달이 예쁘게 떴어요. 제 모니터에도 보름달이 떠있네요. 제 얼굴은 아니겠죠?
정정정정정 언니를 따라가요 마루 깜짝 마루 꼼질 마루 마스 정정정정정 이진 모습 새처럼 마루 살짝 마루 깜빡 마루 짝짝 정정정정정 언니랑 함께 가요 정정정정정 마루도 함께 가요 모두 다 모두 다 모두 다 함께.
자, 오늘 방송 여기까지.